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내 안에는 있나봐, 있나봐.
부활의 비밀 들었습니다. 아, 오늘도 김장 얘기가 많이 오네요. 오늘 초등학교 오 학년 준호와 같이 김장 가고 있어요. 김장 체험 잘 하도록 힘내라고 해주세요. 하고 마이다스 엄님께서 김장 체험, 어, 준호 엄마 도와서 잘 버무리고, 네. <laughs> 김장 잘 하고 오길 바랍니다. 김장 김치에 저는 라면 먹고 있습니다. 하고 와이 오일칠칠이 번님께서도, 그리고 김장 준비하고 있어요. 아내는 무 썰고 있고 딸은 쪽파 다듬고 저는 배추 물기 빼고 있습니다. 아우, 바쁘네요 하면서 삼오팔육 번님. 어, 가족들 다 모여서 하시는군요. 그래도 좀 금방 끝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우리 아기 첫 돌잔치 있는 날입니다. 가슴이 벅차고 벌써 돌잔치 하는 날이라 어, 너무 설레네요. 잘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. 하고 팔공오일 번님 고생 많으셨어요. 진짜 돌잔치는 엄마가 축하받아야 돼요. <laughs> 알죠, 알죠. 아, 얼마나 마음이 벅차실지, 오늘 아이가 너무 울지 않고 잘 해낼 수 있을지 막 여러 가지 걱정도 많으실 텐데 어머니도 잘 즐기시길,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지금 열 시 십삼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도로 상황 어떤지 좀 살펴보겠습니다. 정보센터 연결할게요. 장명 리포터.
네, 먼저 서울시내 올림픽대로 하남 쪽으로 가는데 방화대교 부근 이 차로에는 고장차가 서 있다는 현장 제보고요. 반대 공항 쪽으로 가는데 영동대교 조금 못 간 지점 삼 차로에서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사고 차량들 지금은 하위 한 개 차로 쪽으로 이동해서 처리하고 있고요. 이후로는 한남대교에서 동작대교 사이로만 속도 떨어집니다. 그 밖에 도로들 계속해서 비슷한 구간에서 밀리고 있는데요. 강변북로 구리 쪽으로는 한 시간 사이 정체 구간이 조금 늘었습니다. 성산대교부터 한남대교 사이로 속도 떨어지고요. 내부순환로 성수 쪽으로 가는 데는 연희램프에서 홍지문 터널까지 밀립니다.